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너희 삶에 불어닥치는 거센 폭풍우 속에서 내 음성을 들어라. 나는 너희의 영원한 피난처이며 모든 혼돈을 잠재우는 권능의 주인이다. 세상의 파도가 너희를 삼키려 하고 절망의 바람이 너희의 영혼을 흔들 때 너희는 홀로 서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 너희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 내가 전하는 진리의 말씀이 너희 존재의 가장 깊은 곳까지 스며들게 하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너희의 현실을 바꾸고 운명을 새롭게 할 살아있는 능력이다. 너희를 짓누르는 모든 불안과 염려가 이 말씀 앞에서 힘을 잃고 사라질 것이다. 너희는 수많은 밤을 눈물로 지새우며 기도했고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나를 향해 부르짖었다. 나는 너희가 홀로 감내해야 했던 모든 침묵의 전투를 알고 있으며 세상 누구도 보지 못한 너희의 눈물을 나의 손으로 닦아주었다. 너희의 마음이 무너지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았던 그 순간에도 나는 너희 곁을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았다. 너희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다. 조각가가 단단한 대리석을 깎아 아름다운 형상을 만들듯 나는 너희의 시련을 통해 너희를 빚어가고 있다. 나는 너희의 두려움을 다듬고 결점을 정련하며 너희 삶을 향한 나의 온전한 계획을 이루고 있다. 너희가 겪는 모든 고난에는 신성한 목적이 담겨 있다. 한때 너희를 좌절시켰던 그 모든 장애물은 사실 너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디딤돌이었다. 너희가 흘린 눈물 한 방울, 깊은 탄식 한숨까지도 내가 모아 너희 삶이라는 거대한 태피스트리의 금실로 수놓았다. 너희가 보기에 불가능해 보였던 상황 속에서 나는 이미 일하고 있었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길을 만들고 있었다. 너희의 연약함은 나의 강함이 드러나는 통로이며 너희의 부족함은 나의 은혜가 채워지는 공간이다. 그러므로 너희를 둘러싼 환경을 보며 낙심하지 말라. 너희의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나 내가 행하는 일은 영원하다. 너희는 침묵 속에서 버려진 것이 아니라 가장 깊은 사랑 속에서 보호받고 있었다. 너희의 모든 숨결마다 내가 함께하며 너희의 심장이 뛰는 모든 순간에 나의 생명이 흐르고 있다. 이 진리가 너희 영혼의 닻이 되어 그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너희를 굳건히 붙들어 줄 것이다. 너희의 삶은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나의 완벽한 섭리 아래에서 펼쳐지는 위대한 이야기이다. 나는 폭풍우를 잠잠하게 하는 창조주이다. 너희 삶의 바다에 거센 풍랑이 일 때 나를 바라보라. 내가 너희와 함께 배에 타고 있으며 나의 말 한마디면 모든 파도가 잔잔해질 것이다. 너희를 두렵게 하는 문제의 크기가 아무리 거대해 보여도 그것은 나의 권능 아래에 있다.
재정의 압박이 너희를 옥죄고 관계의 어려움이 너희 마음을 상하게 하며 미래의 불확실성이 너희를 불안하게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나의 주권 아래에 있다. 나는 너희의 필요를 채우는 공급자이며 깨어진 것을 회복시키는 치유자이다. 너희는 더 이상 죄책감과 수치의 사슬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다. 과거의 실패와 실수가 너희를 정의하지 못한다. 내가 이미 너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값을 치렀다. 너희가 회개하며 내게로 돌아올 때 나는 너희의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다. 너희는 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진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정죄하는 거짓된 속삭임에 귀를 닫아라. 너희는 나의 눈에 흠없고 점 없는 사랑스러운 자녀이다. 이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려라. 너희는 세상의 기준이나 사람들의 평가로 너희의 가치를 매기지 말라. 세상은 겉모습과 소유로 판단하지만 나는 너희의 중심을 본다. 너희는 내 손으로 직접 빚은 걸작이며 너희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나에게는 무한한 기쁨이다. 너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까지도 내가 사랑하며 그것을 통해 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너희가 스스로 쓸모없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나는 너희를 통해 위대한 일을 계획하고 있다. 너희는 나의 계획 속에서 필수적인 존재이며 너희 없이는 나의 그림이 완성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고개를 들어라. 너희의 정체성은 하늘에 있으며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나의 소유된 백성이다. 너희 안에 거하는 나의 영이 너희에게 이 모든 진리를 증언하고 있다. 너희는 더 이상 고아가 아니며 버림받은 자가 아니다. 너희는 영원한 아버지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이 정체성 위에서 굳건히 서라. 그러면 세상의 어떤 비난이나 조롱도 너희를 흔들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이미 승리한 자의 신분을 가졌다. 그냥 나에게 와라. 이것이 오늘 너희를 향한 나의 간절한 초대이다. 너희가 지치고 무거운 짐을 졌을 때 다른 곳에서 해결책을 찾으려 애쓰지 말라. 세상이 주는 위로는 잠시뿐이며 그 끝에는 더 큰 공허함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내가 주는 쉼은 참되고 영원하다. 아무런 자격이나 조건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내게 나아오라. 너희의 상처와 눈물, 말하지 못한 고통까지도 모두 가지고 와서 내 앞에 내려놓아라. 내가 너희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는다. 오히려 두 팔 벌려 너희를 안고 모든 짐을 대신 져줄 것이다. 너희가 스스로 해결하려 애쓸수록 너희는 더욱 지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게 모든 것을 맡길 때 너희는 진정한 평안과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복잡한 의식이나 노력이 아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신뢰하듯 순수한 마음으로 나를 의지하는 것이다. 그 믿음의 발걸음이 너희를 회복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너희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내가 알고 있다. 그것은 너희를 마비시키고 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원수의 전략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었다. 내 사랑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은 사라진다. 나의 완전한 사랑이 너희 안에 모든 불안을 내쫓을 것이다. 너희가 미래를 알 수 없어 두려울 때 모든 것을 아는 내가 너희의 손을 잡고 있음을 기억하라. 너희가 사람에게 상처받을까 두려울 때 결코 변치 않는 사랑으로 내가 너희 곁에 있음을 신뢰하라. 너희가 실패할까 두려울 때 나의 능력 안에서 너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으라. 두려움은 너희의 주인이 아니다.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두려움의 권세를 이겼다. 너희는 그 승리에 동참하도록 부름받았다. 그러므로 두려움에 자리를 내어주지 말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일어서서 내가 예비한 길을 걸어가라. 그 길의 끝에는 영광과 승리가 기다리고 있다. 내가 무엇을 하는지 보아라. 너희가 보지 못하는 영적인 영역에서 나는 이미 너희를 위해 싸우고 있다. 너희의 기도는 하늘 보좌에 상달되었고 천사들이 너희를 돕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 너희를 대적하는 악한 계획들은 무너지고 있으며 너희를 묶고 있던 저주의 사슬은 끊어지고 있다. 너희의 눈에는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거대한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 믿음의 눈을 들어 그것을 바라보라. 내가 너희의 가정을 회복시키고 있다. 깨어진 관계 속에 치유의 강물이 흐르게 하고 차가워진 마음에 사랑의 불을 지피고 있다. 너희 자녀들이 방황의 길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며 너희 부부 관계는 이전보다 더욱 견고해질 것이다. 너희의 가정은 다툼과 분열의 장소가 아니라 나의 평강이 다스리는 거룩한 성소가 될 것이다. 너희의 건강을 새롭게 하고 있다. 질병의 고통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상한 몸과 마음을 온전하게 치유하고 있다. 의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나의 치유 능력이 지금 너희에게 임하고 있다. 너희의 재정을 회복시키겠다. 나는 너희의 재정을 완전히 회복시키겠다는 변치 않는 약속을 한다. 너희가 경험하는 모든 경제적 어려움과 부족함을 내가 친히 해결할 것이다.
하늘의 창고를 열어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넘치도록 공급하겠다. 빚의 속박에서 너희를 해방시키고 가난의 저주를 끊어내겠다. 너희는 더 이상 부족함으로 인해 고통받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을 것이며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을 것이다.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더하여 너희가 번성하고 풍요롭게 될 것이다. 이 모든 회복은 너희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너희가 할 일은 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순종으로 그 축복을 취하는 것이다. 너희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감사함으로 내게 드릴 때 나는 그것을 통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것이다. 너희의 믿음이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이다. 이제는 의심을 버리고 믿음으로 선포하라. 나의 풍요가 너희의 삶에 임하고 있음을 선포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나의 살아계심과 신실하심을 온 세상에 증거하게 될 것이다. 너희를 향한 나의 부르심을 내가 결코 잊지 않았다. 너희가 스스로 자격이 없다고 느끼거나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지라도 나의 계획은 변함이 없다. 너희가 과거에 방황하고 실수했던 그 시간조차도 나의 주권 아래 있었다. 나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 너희를 빚어왔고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너희를 준비시켰다. 너희가 보기에 낭비된 것 같은 시간은 없었다. 모든 경험은 너희를 더 깊고 성숙하게 만드는 과정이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며 조급해하거나 자신을 비교하지 말라. 나의 시간표는 완벽하며 너희 각자를 향한 고유한 계획이 있다. 너희는 부르심을 놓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제야 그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었다. 이전에 너는 성공과 인정을 구했지만 지금의 너는 순종과 나의 뜻을 구한다. 이것이 내가 기다려온 변화이다. 이제 너의 남은 생은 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것이며 너를 통해 수많은 영혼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너의 과거가 아니라 너의 미래가 너의 진짜 이야기를 말해줄 것이다. 내가 너희를 통해 일하고 있다. 너희는 단지 은혜를 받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부름받았다. 너희의 연약함이 너희의 사명을 막지 못한다. 오히려 너희가 약할 그때에 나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난다. 세상은 강하고 능력 있는 자를 찾지만 나는 겸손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찾는다. 너희의 삶 자체가 세상에 전하는 메시지이다. 너희가 겪은 고난과 그것을 이겨낸 간증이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될 것이다. 너희가 하는 작은 사랑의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 너희의 평범한 일상이 나를 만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다. 너희가 속한 가정, 직장, 공동체, 그곳이 바로 너희의 선교지이다.
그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 나의 사랑을 너희의 삶으로 보여주어라. 그리하면 사람들이 너희를 통해 나의 살아계심을 보고 나에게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너희는 결코 무력한 존재가 아니다. 너희는 나와 함께 세상을 변화시키는 동역자이다. 주님이 너희를 부르고 계신다. 세상의 소음과 분주함 속에서 너희 영혼 깊은 곳에 갈망을 느끼느냐? 그것은 바로 영혼을 향한 이끌림이며 내가 너희 안에 심어둔 거룩한 속삭임이다. 너희는 단순한 생존을 위해 창조된 것이 아니다. 너희는 위대한 목적을 위해 지음받았다. 세상은 너희에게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라고 유혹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더 깊은 곳으로 나아오라고 부른다. 너희의 가치는 성취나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형상을 지닌 존재 자체에 있다. 다른 사람의 길을 부러워하며 너희의 길을 잃지 말라. 나는 너희 각자를 위한 특별한 길을 예비했다. 그 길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소음을 멈추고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너희의 영혼은 나의 음성에 반응하도록 창조되었다. 너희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 너희를 가장 살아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너희를 부르는 방향을 가리키는 단서이다. 너희의 가장 깊은 갈망은 내가 너희 존재에 새겨놓은 신성한 설계도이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라. 내가 길을 만들 것이다. 너희의 눈앞에 길이 보이지 않고 사방이 벽으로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나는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는 하나님이다. 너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나는 일한다. 인간의 지혜와 능력이 끝나는 그곳에서 나의 기적이 시작된다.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불가능한 상황 앞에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을 만드시는 나를 신뢰하는 것이다. 너희의 믿음이 홍해를 가르는 지팡이가 될 것이다. 너희의 순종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함성이 될 것이다. 모든 문이 닫혔다고 느낄 때 내가 바로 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생명과 풍요로 나아갈 수 없다. 너희의 힘으로 문을 열려고 애쓰지 말라. 그저 나를 신뢰하고 기다려라. 가장 완벽한 때에 내가 친히 문을 열어 너희를 새로운 차원으로 인도할 것이다. 너희의 역할은 불평과 의심을 멈추고 감사와 찬양으로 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이다. 그 믿음 위에서 나는 놀라운 일을 행할 것이다. 너희는 사랑으로 빚어진 나의 걸작이다. 이 세상 그 어떤 존재도 너희를 대체할 수 없다. 나는 너희를 만들 때 나의 모든 사랑과 지혜와 능력을 쏟아부었다. 너희의 머리카락 한 올까지도 나의 세심한 손길 아래 창조되었다. 너희의 독특한 성품, 재능, 심지어 연약함까지도 나의 위대한 계획의 일부이다.
세상이 너희에게 상처를 주고 너희의 가치를 깎아내리려 할지라도 나의 시선 안에서 너희는 언제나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이다. 너희의 존재는 실수가 아니며 고쳐져야 할 문제가 아니다. 너희는 환영받아야 할 기적이며 축하받아야 할 선물이다. 스스로를 비하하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괴로워하지 말라. 너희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의 표현이다. 너희의 삶을 통해 나는 이전에 없던 새로운 아름다움을 세상에 드러내기를 원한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나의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때 너희를 얽매던 모든 열등감과 수치심에서 자유롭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나의 기쁨이며 나의 자랑이다. 이제는 두려움과 의심의 옷을 벗어버리고 내가 너희에게 입혀준 사랑과 존귀의 옷을 입으라. 그리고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아가라. 너희의 삶 자체가 나의 살아있는 편지이며 너희의 존재가 나의 영광을 선포하는 찬양이 될 것이다. 너희가 겪었던 모든 아픔과 상처는 오히려 너희를 더 깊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었다. 그 상처들은 이제 다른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유하는 통로가 될 것이다. 너희의 연약함은 다른 연약한 이들을 위로하는 힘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있다. 너희 인생의 어떤 조각도 버려지지 않는다. 실패와 좌절의 순간들까지도 나는 아름다운 모자이크의 일부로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너희를 위해 내가 예비한 영광스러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너희의 가장 좋은 날들은 아직 오지 않았다. 나와 함께 걷는 모든 날이 최고의 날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으며 너희를 향한 나의 계획을 결코 철회하지 않는다. 나의 약속은 신실하며 나의 사랑은 영원하다. 너희가 숨쉬는 모든 순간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를 지키고 인도하고 있다. 이 세상의 소음이 아무리 커도 내 음성은 너희 영혼 깊은 곳에서 항상 울려 퍼지고 있다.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라. 그것이 너희를 생명과 평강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너희의 아버지이며 친구이며 구원자이다. 너희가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나는 항상 너희 곁에 있다. 이 진리 안에서 안식하고 이 사랑 안에서 힘을 얻으라. 너희의 삶을 향한 나의 뜻은 선하고 온전하다. 너희가 그 뜻에 순종할 때 너희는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복이 너희의 삶에 가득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통해 나의 나라를 확장하고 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나타낼 것이다.
너희는 그 위대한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부름받았다. 너희의 삶이 나의 능력을 증거하는 통로가 되게 하라. 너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내가 너희 안에 심어둔 신성한 잠재력을 깨닫고 실현해야 한다. 너희 안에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사랑이 있으며 모든 역경을 이겨낼 만한 소망이 있다. 이 모든 것은 너희 자신의 힘이 아니라 너희 안에 내주하시는 나의 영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의 한계를 바라보지 말고 너희와 함께 하시는 나의 무한한 능력을 바라보라. 너희는 내가 택한 거룩한 백성이며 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이다. 너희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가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은 하늘 보좌를 움직이며 응답의 역사를 가져온다. 때로는 응답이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그것은 나의 거절이 아니라 가장 완벽한 때를 위한 나의 준비이다. 인내하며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라. 너희의 끈질긴 기도가 불가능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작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며 너희의 모든 필요를 알고 있다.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에게 주기를 원하는 나의 마음을 신뢰하라. 너희의 삶을 향한 나의 계획은 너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놀랍다. 너희가 지금 겪는 어려움은 그 위대한 계획의 일부일 뿐이다. 이 시련을 통해 너희는 더욱 정금같이 단련될 것이며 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견고한 그릇으로 빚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의 고난으로 인해 영원한 소망을 잃지 말라. 장차 너희에게 나타날 영광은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다. 믿음의 눈으로 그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가라. 내가 너희의 발걸음을 인도하며 너희의 모든 수고에 함께할 것이다. 너희가 뿌린 눈물의 씨앗은 반드시 기쁨의 단으로 거두게 될 것이다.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신실한 약속이다. 너희는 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며 나의 능력 안에서 강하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요 곧 평안이요 너희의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다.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라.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아멘.